오늘 아침에 올린 건데요. 몇 회, 몇 회냐면 삼백육 회입니다. 아, 좌회전 하다가 왼쪽에서 킥보드 탄 어린이랑 부딪힌 사고인데요. 근데 여기 차량 신호는 있는데, 차량 신호등은 있는데 보행자용 신호등은 없다. 게다가 불법 주차된 대형 버스까지 있다. 그래서 사고 났다. 어떤 사고인지 잠시 보시겠습니다. 좌회전 신호 가는데 킥보드랑 쾅. 네, 여기서요. 좌회전 신호였죠. 근데 좌회전 신호였는데요. 중간에 이제 황색으로 바뀝니다. 여기 이 버스 때문에, 여기 있는 버스들 때문에 이 중앙선인데요. 요 차가 이렇게 오죠. 원래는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근데 이 버스가 가로막고서 이렇게 오는 바람에 블박차가 원래 아까 좌회전을 맞췄어야 되는데 저쪽에서 차가 오니까 이 차 때문에 제대로 좌회전 못하고 천천히 가, 갈 수밖에 없죠. 그러다가 여기서 바뀌었는데요. 여기서 바뀌었는데 운전자는, 운전자는, 어, 요 차랑 요 차 신경 쓰면서 지나느라고 요게 신호 바뀌는 게 요게요. 요게 눈에 지금 여기서 좌회전 신호에서 황색 신호로 막 바뀌는 중인데요. 요게 쉽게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정지선을 넘었나 안 넘었나 좀 헷갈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어린이요. 요거 여기 이 어린이 안 보여요. 안 보이고요. 그리고 이때, 이때 어린이가 왜 보이죠? 쉽게 잘 안 보입니다. 왜냐면 운전자는 이렇게 나가면서 이쪽에 딱 사각지대 걸릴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서 결국은 부딪혔죠. 자, 이 사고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아니 뻔히 보이는데 운전자가 그거 못 보나, 그리고 횡단보도 서행했어야지 이런 말씀하시는데요. 횡단보도 서행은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일 때입니다. 아까 좌회전 신호를 보고 가면서 차 속도가 높지 않아서 딜레마존으로 멈추려고 맘만 먹었으면은 횡단보도에 그래도 멈출 수는 있었을 텐데 왜 신호등 끝까지 보지 못했느냐, 그렇게 저는 지적을 했습니다. 하지만 운전자 입장에서는 아, 이 본넷, 이 블랙박스에 보이는 것보다 운전자 뒤에 있죠, 이렇게. 그래서 운전자는 그 정지선을 막 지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그 운전석에 앉아보지 않으면요, 판단 못합니다. 그리고 제, 제가 이거, 이거 올려드린 이유는, 아니 뻔히 보이는데 애가 들어오는 게 뻔히 보이는데 그걸 왜 못 피해 그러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앉아보세요. 운전석에 앉아보세요. 어린이가 안 보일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보였을 때 이미 늦습니다. 지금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요. 자, 여기서요. 화각 보세요. 가로막혀서 그렇지 화각이 지금 양쪽으로 이만큼 보이지 않습니까? 요즘 블랙박스는 대체로 광각입니다. 광각. 와이드하죠. 저 보세요. 저 여, 여 뒤에까지 보이잖아요. 이만큼 보이잖아요. 광각은요, 옆으로도, 옆으로도 멀리 보이고요. 앞뒤로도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멀리 보입니다. 지금 이거 보면은 조차 신경 쓰느라고 그러면서 옆에 있는 그 일행하고 깔깔거리느라고 못 봤다는데 말을 하면서도 앞을 보죠. 보고 가고 보일까요? 여기, 여기 애기 여기 들어오는데요. 에이필에 가리죠. 그리고 여기가 내 신호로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이게 내, 여기가 지금 황색불로 바뀌었으면 바뀐 걸 알았다 손치더라도 황색불로 막 바뀐다도 내가 먼저 빠져나갈 수 있고, 근데 보행자는 나중에 녹, 내가 빨간불로 바뀌어야 그때 여기가 보행자 신호가 들어오죠. 그럼 보행자는 아직 없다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황색 신호 따라서 다 거기 정신을 멈추십니까? 솔직히 여기 가슴에 손을 그 대, 대답해 보세요. 실험해 보세요. 황색불 들어왔을 때 거기 딱 서보세요. 서질까요? 정지선에? 못 씁니다. 그리고 황색불은 내가 볼 때는 황색불 들어왔을 때 정지선 넘은 걸로 생각될 때가 많습니다. 막상 보면 내 차는 좀 한 삼 미터 정도 뒤에, 삼, 사 미터 뒤에 있, 삼 미터 정도 보통 뒤에 있죠. 정지선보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게 전부 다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가 애, 이 아이랑 거리가 멀어 보이죠? 얼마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래서 광각일 때는 옆으로도, 옆으로도 공간이 많이 보이고요. 앞뒤로도 많이 보여요. 실제로 그보다 조금 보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요거 그 댓글들을 좀 보고, 아이고, 내가 그러면 사무실에 가면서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어, 제가, 어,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 차 타고 오면서 저희 직원하고 같이, 같이 보시죠. 자, 보시겠습니다.
흰색 차요. 우리 차로 거리 얼마나 돼?
요거.
일 미터 안 되지. 그지? 우리 우리 본네트
여기 눈으로 보면 바로 붙었어요. 바로 흰색 차가요. 그런데
안 되지. 안 되는데 여기는
자, 여기 보세요. 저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엄청 멀어 보이잖아요. 좀 초점이 잘 안 잡혔는데 여기는 엄청 지금 현재 바로, 바로 눈앞에 있는데요.
여기는 얼마나 보이나요? 흰색 차요. 우리 차로 거리 얼마나 돼?
예.
일 미터 안 되지.
제가 앞좌석에서 찍었으면 좀 잘 보일 텐데 뒷좌석에서 찍어갖고,
그지? 우리 우리 본네트 안 되지. 안 되는데 여기는
자, 요 흰색 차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차, 요 차요. 이 차가, 이 차가 영상에서 어떻게 보이나요? 저 멀리 보이죠? 저 멀리. 영상에서 여기 보면은 저 멀리 보이는데 여기 거진 한 뭐 사, 삼, 사십 미터처럼 보여요. 이게 그래서 이게 눈에 보이는 것과, 예, 내 눈에는 이게 보이는데 여기는 저 멀리 보입니다.
여기는 얼마나 보이나요?
그래서요, 요 옆에 이 자동차, 이것도 바로 앞에 있는데요. 저렇게 멀리 보여요. 그게 두 배내 세 배 정도 더 멀리 보입니다.
어, 왜 이렇게 그렇지?
예, 지금 여기 있는 차요. 아, 제가 빠져보죠. 이 차요. 이 차 우리랑 불과 한 칠 미터 될까요? 근데 이 거리가 얼마나 돼 보입니까? 훨씬 더 멀어 보이죠?
멀어, 뭐 멀어 보이죠? 저 앞에 그 차 앞에 있는 차요. 아이고
요, 요 차, 지금 요 차 보는 겁니다. 요 차요. 이 차가 이렇게 멀리 보이죠? 이게 실험, 실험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아니 초점이 안 맞아요.
아이고, 아이고.
가면서 가면서 스톱 스톱. 그렇지. 지금 저거랑 우리랑 범퍼 나란히 대봐. 흰색 차랑.
오케이.
자, 지금요. 요 차, 요 차, 요 차, 요 차. 즉, 이 차요. 이 차가 내 눈에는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 이 블랙박스는 저 멀리 보입니다. 저 멀리. 지금 여기죠. 여기, 여기 이렇게. 이 광각 렌즈는 이렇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광각 렌즈는요. 여러분 사진 찍으시는 분들, 그, 저는 이제 캐논 카메라하고 캐논 렌즈 쓰는데요. 일육삼오 렌즈 있습니다. 일육삼오. 광각 렌즈, 이제 광각 렌즈로서 아주 좋죠. 일육삼, 십육 밀리미터로 딱 찍어보세요. 그러면은 나무들이 바로 옆에 쭉쭉쭉쭉 있는 가로수가 가로수가 쭉쭉쭉쭉 그 양팔 벌려 있는 거랑 똑같이 보입니다. 또 이백 밀리미터, 칠, 칠공이백, 백통으로 찍으면요. 백통으로 이백으로 당겨서 찍으면 나무들이 전부 다 바로, 바로, 바로 딱, 바, 바, 바로 옆에 딱딱딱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그게 바로 렌즈의 효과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블랙박스, 블랙박스에 보이는 게 사람 눈은 다릅니다. 엄청 다른데요. 얼마 전에서 케이비에스 투 생방송 아침이 좋다에서 실제로 실험한 게 있었어요. 저희 그 케이비에스 피디가 사람 눈에 보이는 걸로 카메라로 똑같이 찍었어요. 그리고 그거랑 블랙박스랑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그 실험해 본 게 있는데 한번 옛날 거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언제 방송된 거냐면요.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날 방송된 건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이게 블랙박스에, 자, 블랙박스 제가 빠지고서 여러분 잠시 보시겠습니다. 방송했던 건데요.
운전자의 눈에 보이는 것과는 상당히 다를 수도 있는데요. 먼저 영상 보시겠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살고 있는 동네에서 처음 겪은 사고였다고 합니다. 아이들의 이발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 별탈 없이 주행하는가 싶더니 이내 차가 휘청거립니다.
네, 지금 들어온 차요. 저 차 눈에 보이는데 왜 못 피하느냐. 다시 한번 보시죠.
그래서 처음 겪은 사고였다고 합니다.
천천히 차로 변경해서 가는데요.
아이들의 이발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 별탈 없이 주행하는가 싶더니 이내 차가
자, 여기 저, 저, 저 차가요. 지금 깜빡 켜고 여기 옆에 가는데 이때 들어오죠. 이때 들어왔어요. 이때 저렇게 보이는데 왜 못 피하느냐는데 운전자는 안 보였다는 거예요. 운전자는.
보조석 사이에 중간에 이제 블랙박스가 설치됐는데 저는 특이하게 요 보조석 앞쪽으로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블랙박스 상으로는 보이는 영상 자체가 제 운전자인 제한테는 가려져가 안 보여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깜빡이를 켜거나 예, 차선 변경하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겁니다. 그거보다 그래서 블랙박스는 보였지만 내 눈에는 안 보였다는 거예요. 내 눈에는 실제로는. 그리고 실험을 직접 해봤는데 보시죠. 자, 여기서 여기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무진장 중요한 거예요. 자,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차로로 차선 변경을 할 당시에 제보자의 시야는 일부분의 전방과 운전석 창밖이 고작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랙박스 상에서는 좌우로 더 넓어진 화각의 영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바로 이거요.
운전자는 이만큼이 요게 보이는 겁니다. 요게, 요게 운전석에서는. 여기서는 이만큼에, 이만큼에 지금 여기, 여기, 이거, 이게 안 보이죠? 운전석에서는. 그러니까 블랙박스에는요, 블랙박스에는 이만큼인데 운전자는 여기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실험해 보세요. 저는 아침에도 하고 왔어요. 전 차 타고서 그런 거 많이 합니다. 저희 직원하고 어, 여기 잠깐, 잠깐 천천히 가보자. 옳지, 옳지. 자, 지금 어디까지 보이지? 그지, 그지, 그지. 그러면서 저는 수시로 차가 빠르게 달리지 않을 때는 실험을 많이 합니다. 제가 블랙박스 봤던 거. 자, 또 여기서요. 더 중요한 거는요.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이겁니다. 자, 이 차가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그게 여기 있는 차입니다. 이 차. 아, 요거, 요건가요? 아, 이게 아니, 이게 아니네. 이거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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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이겁니다. 이거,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요, 여기 있는 차들은 요거는 요, 요거고요. 이렇게 큰 차이가 있어요. 블랙박스 보면 바로, 블랙박스에서는, 블랙박스에서는 저 되게 멀리 있네. 근데 운전자는 이겁니다. 이거, 이거. 그 다음에 또, 요 차. 바로 앞에 있죠? 블랙박스는 저 멀리 있습니다. 이거 케이비에스 투 생방송 아침이 좋다. 그 피디한테 제가 직접 찍어와라 그랬어요. 자, 직접 운전자 눈에 보이는 거 똑같은 카메라, 방송국 카메라로요. 찍어봐라. 블랙박스에 있는 거랑 화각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옆으로도 이만큼 차이가 날 거고. 이게 몇 배 보입니까? 옆으로. 세 배 이상 보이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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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운전자 눈에 보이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 에필러. 이 에필러 보세요. 에필러 가서 안 보여요. 에필러 가서, 자, 지금 요게 요겁니다. 그리고 요, 요 숲이 있죠? 그리고 에필러 여기 있죠? 여기 있는 거는 전혀 안 보입니다. 이거는. 이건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직접 한번 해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렇게 멀리 있는데 저걸 왜 못 피해? 근데 막상 보면 요거는 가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블랙박스는요, 블랙박스는 블랙박스에 있는 것이 실제 상황이다라고 생각하면은 진짜 천지차입니다. 블랙박스 왜곡 현상. 그걸 감안하지 않으면 뻔히 보이는데 저걸 못 피해? 여러분들이 그 입장 대보십시오. 안 보입니다. 그리고 무진장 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때 블랙박스의 왜곡 현상을 항상 염두에 두고 제가 설명드리는데요. 블랙박스의 왜곡 현상을 블랙박스에 보이는 게 내 눈에 보이는 똑같다고 생각하면 그러면은 출발 자체가 틀려집니다. 출발 자체가 틀려지면 나중에 계산을 해야죠. 이제 풀이, 저 식, 식을 쓰고 답을 써야죠. 식을 쓸 때 애초부터 틀리게, 틀리게 출발합니다. 답이 틀리게 나옵니다. 블랙박스 왜곡 현상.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좀 방송에 좀 더 보시겠습니다.
일부분의 전방과 운전석 창밖이 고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랙박스 상에서는 좌우로 더 넓어진 화각의 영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죠. 블랙박스는 운전자의 눈에 보이는 것보다 거의 두 배 내지 세 배를 보여줍니다.
두 배 보여주는 건요, 화각이 얼마 넓지 않은 거예요. 세 배보다 더 많이 보여줍니다. 운, 여러분들 운전할 때요, 일 차로에 서보세요. 왕복 육 차로일 때 내 눈에 보이는 건 오른쪽으로 두 차로가 채 다 안 보입니다. 합쳐서 다섯 차로 보일까요? 내, 내 거 가운데까지? 근데 실질적으로 블랙박스는 한 열 몇 개 차로를 다 보여줘요. 더 없어서 못 보여줘요. 실제로 더, 더 많은 걸 보여줍니다. 건물에 가려서 안 보여주죠? 넓은 데 가보세요. 내 눈에보다 세 배보다 훨씬 더 많이 보이고 저 앞뒤도 최소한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더 멀어 보입니다. 마치겠습니다.